네, 키움증권이죠. 어, 해외 주식 네, 소수점 모으기 이벤트입니다. 지난번에 사전 신청해가지고 삼만 원 쿠폰을 받을 수가 있고요. 다운로드 며칠 전에 다 받았을 겁니다. 이십 날부터 받을 수가 있었으니까. 터진다고 하니까 얼른 받는 게 좋겠죠. 뭐 쿠폰을 받는다 그래도 예산 소진돼서 돈 없다 그러면은 못하니까. 네, 이벤트는 이 이벤트죠. 어, 최대 구만 원인데 신규는 구만 원이고 기존 회원들은 삼만 원이고요. 어, 친구에게 공유하는 게 있는데 공유하면 테슬라 지난번에 신청해서 테슬라 다 영 점 오 주씩 카카, 카톡방에 공유해서 영 점 오 주가 아니라 영 점 오 주면 대박이죠. 네, 오천 원씩 입고가 됐다고 알림이 온 것 같은데, 어, 키움 해외 주식은 네, 매도를 안 하고 항상 그냥 모으기만 하죠. 신규는, 어, 쿠폰 일만 원 이 매, 삼만 원 일 매, 사만 원 일 매고요. 기존은 일만 원 이 매인데 사전 신청해가지고 삼만 원씩 받은 건가요? 어, 매수 수수료 영 퍼센트고 원화 주문 환율 백 퍼센트고 이십 날부터 신청을 쿠폰을 받았고요. 어, 사전 신청 한 분들은 네, 쿠폰 삼만 원이고 혜택 일 위 아까 전에 카톡방 공유해가지고 테슬라 주식 오천 원 받는 거고, 네, 쿠폰은 두 가지가 들어왔습니다. 네, 매일 천 원씩 소수점 지원받는 쿠폰이 일만 일만 원 두 개 들어왔고요. 매주 설정할 수 있는 쿠폰 이천 원씩 십 회 쿠폰이 일만 원 한 개 들어왔고요. 그래서 총 삼만 원이고, 근데 이거는 매주고요. 음, 이벤트 페이지에서 주식 종목이 들어가면은 네, 이 페이지로 나올 거고요. 이 찾기를 눌러서, 어, 종목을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주기는 매일 선택하고 금액은 이천 원이 최소니까 이천 원 선택하고 적용 쿠폰은 네, 매일이니까 매일 쿠폰을 적용하면 됩니다. 매일에서 십 일, 이 주 동안 매수가 되, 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얘네들이 키움에서 천 원 더 줘가지고 총 삼천 원이 매수가 되는 거고, 삼십삼 점 삼 퍼센트가 손실이라면은 네, 본절이고요. 음, 주식 모으기 상품은 네, 만기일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필요 없으면은 서비스 해지를 하면 되고, 해야 되고, 모은 주식은 네, 결제가 완료가 된다 그러면 그 이후에 매도가 가능하니까 굳이 십 회가 다 될 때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고요. 음, 주식 설정을 다 하면은 네, 내 모으기 가면은 이렇게 목록이 나옵니다. 팔란티어. 네, 어, 에이아이 무슨 예측 관련, 데이터 예측 관련 요즘 아주 핫한 건데 네, 그냥 한번 해봤죠. 구글 이도저도 모르면 애플 하면 되죠. 쿠폰 적용 중 다 된 거 확인하면 되고요. 환전수수 무료, 매수수 무료. 어, 설정은 주식 모으기에서 하고 종목 설정된 찾기에서 하면 됩니다. 내 모으기 미국 주식을 눌러서 설정된 종목을 네, 확인하면 되고, 음, 조기에 터질 수 있다고 하니까 얼른 받아서 설정 미리 해놓는 게 좋겠죠. 귀찮은, 귀찮이지만, 네, 귀찮은 부분만 이겨내면 되는데 항상 이벤트 할 때 제일 귀찮은 게 그거죠. 돈은 되는 건 알고 있는데 귀찮으니까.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